여러분, 오늘은 피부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67페이지예요. 네, 다들 교재 피셨죠? 네, 그러면 오늘은 이제 피부의 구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의 구조, 표피, 진피, 피하 조직을 가리켜서 피부의 구조라고 해요. 그러면 피부의 구조 중에 부속기관을 볼게요. 그러면 피부의 구조를 봤다면 부속기관은 어떤 것들이 있느냐 보면 피지선, 한선, 모발, 잇목은 조갑을 가리켜서 조갑, 뭐지? 손톱이에요, 손톱. 네, 이것을 가리켜서 부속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네, 피부의 구조 중에서 표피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표피의 구조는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 이렇게 5가지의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금 요 각질층을 먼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각질층, 이 피부 표면이에요. 표면. 표면에는 15겹에서 20겹으로 무핵세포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15겹에서 20겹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냥 있으면 이게 떨어져 나가겠죠? 그 15겹에서 20겹 사이사이의 접착 물질을 가리켜서 세포 간 지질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그 지질의 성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세라마이드 가장 많이 들어있어요. 시험에 가끔 나와요. 세포 간 지질의 성분 중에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은 이렇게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세라마이드 꼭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지방산 30%, 콜레스테롤 에스테로 5%의 성분으로 이 세포 간 지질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각질층의 성분은 어떤 성분으로 되어 있느냐? 케라틴, 네, 단백질. 얘가 58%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천연 보습인자, 얘는 수분이에요, 수분. 그 다음에 지질 11% 유성 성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 라멜라 15겹에서 20층으로 각질층은 되어 있는데 어떤 구조로? 라멜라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질층은 15겹에서 20겹의 무핵세포로 구성되어 있는데 어떤 구조로? 라멜라 구조로. 라멜라 구조로 있는데 이 각질이 떨어지지 않도록 되어 있는 게 세포 간 지질. 어떤 성분으로? 세라마이드, 지방산, 콜레스테롤. 그 성분으로 되어 있고 이 각질의 구성 성분은 케라틴, 천연보습인자, 지질. 그거를 딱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각질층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그 다음에 투명층. 투명층 같은 경우에는 손 발바닥에 주로 존재를 해요. 그래서 일반 피부에는 투명층이 존재하지 않고요. 손과 발바닥에 존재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투명층에 하는 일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수분 침투를 방지하고 자외선이 왔을 때 얘를 반사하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수분이 안으로 들어오지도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그런 역할을 하는 층이 투명층이에요. 그런데 이 수분 침투라든지 자외선 반사하는 것을 하는 물질이 뭐냐? 이 엘라이딘이라는 반유동성 물질이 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제 과립층을 볼게요. 과립층. 얘는 이제 피부에 진짜 우리 손 발바닥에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일반 피부에 바로 각질층, 그 다음에 과립층으로 넘어가요. 그러면 과립층을 볼게요. 예, 투명층 같은 경우는 손발바닥이 많다라고 했죠? 그런 수분 저지막이라든지 자외선을 차단한다든지 그런 거는 투명층에서 했어. 손발바닥은. 그런데 일반 피부에서는 누가 하느냐? 바로 과립층이에요. 그럼 과립층에서 보세요. 각화, 각질화 과정이 시작 단계야. 과립층은. 그래서 네, 여기를 보면 살아있는 핵과 죽은 세포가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과립층에서는 어떤 애가 이 수분 저지막을 하느냐? 이 케라토히알린 과립이 그 역할을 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과립층은 각질화 과정이 일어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극층은요. 이 표피층의 가장 두꺼운 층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랑게르한스 세포라는 게 존재해요. 그럼 랑게르한스 세포가 뭐냐? 면역세포예요. 면역세포. 피부의 면역을 담당해요. 뭐 피부가 면역을 담당하는 게 뭐가 있겠어요? 외부로부터 침입하는 미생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겠죠. 그게 바로 유극층에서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림프액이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림프가 어떤 것을 또 담당하냐? 면역을 담당하죠. 그 다음에 노폐물을 배출하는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바로 유극층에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장 표피의 밑에 단일층으로 되어 있는 기저층을 보도록 할게요. 기저층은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 세포를 분열해서 세포를 만들어내는, 재생하는 역할을 해요. 이 표피에서 기저층에서 하는 역할이 뭐냐면 새로운 세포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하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 기저층에 존재하는 세포도 많아요. 어떤 세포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각질 형성 세포. 이 각질 형성 세포가 어떤 역할을 하냐? 각화 현상을 일어나게 하는 거예요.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서 얘가 위로 올라가면서 자기의 역할을 할, 유극층에서의 역할, 과립층에서의 역할, 투명층에서의 역할, 각질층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세포가 각질 형성세포예요. 그 다음에 멜라닌 세포. 멜라닌 세포는 뭐 다 아시죠? 우리의 피부색, 전체 머리카락의 색깔, 피부의 색깔, 눈동자의 색깔, 모든 색깔을 만들어내는 세포가 바로 멜라닌 세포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머켈 세포. 머켈 세포는 뭐냐? 촉각세포예요. 촉각세포는 우리가 뜨겁고 차갑고 아프고 그런 것들을 느끼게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세포가 머켈 세포입니다. 네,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죠? 표피의 구성 세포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표피의 구성 세포에는 keratinocyte, 예, 각질, 아까 각질 그 세포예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 keratinocyte가 뭐냐? 각화 과정을 유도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몇 주기가 28일 마이너스 플러스 3일이에요. 4주. 보시면 기저층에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서, 네, 만들어져서 요 과립층까지 올라가는 기간이 한 14일 정도 걸려요. 14일 정도 걸리고, 그 다음에 이 각질에 머무르다가 이렇게 탈락하는 그게 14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각화 주기는 28일 마이너스 3일이라고 이렇게 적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melanocyte, 멜라닌 세포. 예, 멜라닌 세포는 어디에 있다라고 했죠? 기저층에 있죠. 기저층에 있다가 얘가 각화, keratinocyte 그 각화 과정을 거치면서 쭉 올라서 탈락하게 돼요. 근데 이 melanocyte, 피부색을 결정하는 멜라닌 세포가 유멜라닌과 페오멜라닌 두 가지로 나눠져요. 그런데 유멜라닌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이나 갈색을 나타날 때 이 멜라닌이고요. 그 다음 페오멜라닌, 빨간색이나 금발. 그러면 백인, 여기는 황인종이나 흑인을 가리키겠죠. 그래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아둘 게 뭐냐면 이 멜라닌 세포 같은 경우에는요, 멜라닌 세포가 많다라고 해서 우리가 더 까매지는 게 아니에요. 흑인이 아니에요. 뭐냐? 멜라닌 세포의 크기에 따라서 흑인이 되느냐, 황인종이 되느냐, 백인이 되느냐 이렇게 달라진다라는 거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요. 그럼 멜라닌 세포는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랑게르한스 세포 아까 설명드렸죠? 면역을 담당하고 켈세포, 촉각, 감지 이런 세포들이 표피에 구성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젠 표피를 다 봤어요. 표피, 각질층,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에 대한 설명을 다 들었고요. 표피 바로 밑에 이제 진피가 구성하고 있어요. 그러면 진피의 구조를 보면 유두층과 망상층으로 되어 있어요. 이 유두층은 왜 유두층이냐? 그 표피의 기저층에서 울퉁불퉁 유두의 모양으로 되어 있다라고 해서 유두층이고요. 망상층은 왜 망상층이냐? 예, 보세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망사 형식으로 그렇게 짜여져 있다라고 해서 망상층인 거예요. 그러면 진피의 유두층 말고 망상층을 보도록 할게요. 망상층에는요, 교원섬유, 여러분들 다 아시는 콜라겐. 콜라겐이 진피의 90%를 차지해요. 90%를 차지하는데 어떤 역할을 하냐? 예, 우리가 피부에 탄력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느냐? 건성, 그 다음에 노화, 그 다음에 주름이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교원섬유 콜라겐은 어디에서 만들어지냐? 섬유와 세포에서 만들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탄력섬유, 엘라스틴. 예, 엘라스틴 보이시죠? 이런 게 엘라스틴이에요. 엘라스틴. 얘가 콜라겐. 그 다음에 얘는 뭐냐? 신축성과 탄력을 관여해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를 얼마만큼 당겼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느냐에 따라서 탄력성을 평가하죠. 그래서 딱 당겼다가 제자리로 돌아가는 속도가 느려. 그럼 노화가 된 거고, 탱 하고 돌아가. 그러면 아직도 피부가 노화가 진행이 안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탄력섬유 엘라스틴은 어디에서 생성되느냐? 섬유화 세포에서 생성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콜라겐과 엘라스틴에 이렇게 섬유 조직으로 되어 있는 그 사이에 들어있는 게 지질이에요. 소질이라고도 하고 기질이라고도 하고 히아루론산이라고도 해요. 그런데 얘는 섬유화 세포에서 합성을 해요. 뭐냐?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합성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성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기질 같은 게 히아루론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수분을 자기 크기보다 몇백 배를 함유할 수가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피부에 수분이 부족하면 얘가 조그맣게 줄어들었다라고 이해하시면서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내 피부가 당겨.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수분을 넣어줘야죠. 그러면 얘가 자기 그 부피의 1000배가량의 수분을 흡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분이 뭐가 있느냐? 히알루론산, 황산근드로이친, 그 다음에 프로테오글리칸 이런 성분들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표피의 세포를 봤어요. 표피의 세포는 멜라닌 세포, 그 다음에 랑게르한스 세포, 그 다음에 각질 형성 세포, 머켈 세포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면 진피에는 섬유화 세포와 비만 세포와 대식 세포가 존재해요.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섬유화 세포 아까 다 들었죠? 콜라겐을 생성하는데 만들어내는데 하는 역할이에요. 그 다음에 엘라스틴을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고 기질에서는 콜라겐과 섬유화 세포가 콜라겐과 엘라스틴을 합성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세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만세포를 볼게요. 비만세포, 히스타민, 세로토닌 생성을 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과립성 백혈구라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비만세포예요. 그러면 히스타민이라는 것은 이 물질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항염증 물질을 염증을 발생하게 돼요. 어떤 새로운 균이 들어와서 우리 몸에서 작용을 할 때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를 가리켜서 히스타민, 이 물질 때문에 염증 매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세로토닌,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세로토닌이 많이 나오게 되면 잠도 잘 오고 마음이 편안하죠. 네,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오지 않게 되면 마음이 불안정하게 되죠. 그래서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적절하게 나왔을 때 우리의 모든 리듬의, 신체 리듬의 상태가 평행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 것들이 이제 비만세포, 이 진피의 구성세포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식세포, 포식자고, 예, 새로운 균들이 들어왔을 때 이걸 잡아먹어버려, 없애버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러니까 대식세포가 면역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이 그 어떤 세균의 침입을 받았을 때 그것을 없앨 수 있는 면역이 생기게끔 하는 것을 가리켜서 대식세포라고 보시면 돼요. 그 중에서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게 섬유화세포나 비만세포예요. 뭐 가끔 대식세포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무리가 되지 않는다면 이 세 가지 세포를 다 외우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피부의 기능을 볼게요. 그러면 우리 피부의 구조, 표피, 진피, 피하 조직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표피에는 각질층, 그 다음에 투명층, 과립층, 유극층, 기저층으로 되어 있고, 진피는 교원섬유, 탄력섬유, 기질로 되어 있다라고 했고요. 그러면 그 피부의 기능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보호. 네, 외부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요. 그 다음에 체온, 안에 있는 체온을 밖으로 뺏기지 않으려고 항상 36도 예, 5부를 유지하는 체온 작용을 하고요. 감각작용, 뜨거운지 차가운지 그런 감각작용, 분비배설, 피지를 배출하고 땀을 배출하고 그런 분비배설 기능이 있고요. 면역작용, 아까 대식세포, 네, 우리 몸에 랑게르한스 세포들이 네, 면역을 담당하고 있고요. 표정작용, 우리가 웃고 찡그리는 표정, 피부에 움직이는 그런 것을 가리켜서 표정작용이 있고요. 재생작용, 새로운 세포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작용이죠. 그 다음에 비타민 D 합성작용. 네, 비타민 D가 우리 표피의 과립층에서 합성작용을 일으켜요. 그래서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우리 신체에 중요한 역할을 하죠. 호르몬의 균형도 맞춰줄 뿐더러 뼈가 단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요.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우울증에 걸리기가 쉬워요. 그래서 일정한 자외선을 조사하는 건 우리의 신체적인 모든 건강을 위해서 필요하니까 여러분들 네, 따뜻한 날씨에 이렇게 산책을 하시는 것도 우리 정신건강 또한 피부에 효과가 나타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 네. 그 다음에 피부의 pH 중요합니다. 피부의 pH. 지금까지 네, 피부를 쫙 봤는데 이게 피부의 pH는 뭐냐? 그 각질층에서 산도를 맞춰주는 거예요. 산도. 우리의 피부의 pH는 약산성 4.5에서 6.5까지예요. 보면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한 5.2, 여자 같은 경우는 5.8이 아주 이상적인 피부의 pH 농도래요. 그래서 우리가 pH는 항상 이렇게 이상적인 것을 늘 유지하면 좋겠지만 약간 pH의 밸런스가 깨질 수가 있어요. 하지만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냐면 4.5에서 5.5 정도, 6.5 정도는 항상 유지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pH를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혈액 같은 경우에는 약 알칼리성이에요. 피부 같은 경우에는 약산성이라면 이 혈액 같은 경우에는 약 알칼리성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땀을 많이 배출하고 나서 급속도로 그 수분을 보충하기 위해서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게 바로 알칼리 음료를 마시죠. 그게 뭐냐? 우리 혈액이 약 알칼리성이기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고요. 이렇게 해서 피부학이 끝났습니다.